이제 종교를 바꿨어요. 종교가 아니요. 우리 아버지하고 같이 사는 게 종교냐고.
네, 맞아요. 그렇게 생각해요.
하나님 뭐요? 아빠요.
네.
아빠를 종교로 여기겠냐?
네.
종교 아니요. 그렇게 여기면 하나님이 섭하다.
네.
종교가 아니요. 내 집에 돌아온 거요.
네.
여기가 내 집이요.
네.
여기가 뭐요? 하나님이 계시는.
그냥
그렇게 여기로 올 때 미안해 하거나 뭐 아이고 내가 와서 패기치 애기가 갓난애기가 누워서 아이고 내가 태어나서 죄송해요. 그러면 안 되잖아. 그게 하나님의 사랑.
네.
이제는 그렇게 하느냐.
네.
그래서 이렇게 자꾸 부르랴. 하나님, 아빠.
네.
그렇게 부르랴.
네.
나 여기 있어요.
억지로라도 해야 돼. 억지로.
억지로라도 처음에는 억지로 하잖아.
억지로 잠깐만.
하도 모르면 얼마나 숙맥 등신 모조리면 자기 아빠를 못 알아보는 거요. 만든 분이 엄마 아빠가 아니요.
맞아.
하나님이 만드는 거요.
네.
근데 하나님을 못 알아봐 어떻게 했냐면 아이고 저희가 누구요? 그런 거랑 똑같으기야.
네.
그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 아빠, 아버지 아빠 나 여기 있어요.
네.
처음에는 그게 조금 어색하잖아. 왜냐면 아기를 낳는데 저 길바닥에서 엄마가 아기를 낳네. 그 집에 들어오니까 아 여기는 왜 길이 아니고 집이요? 이런 거랑 같으게야.
네.
그런데 그렇게 해보리야.
네.
아빠 나 여기 있어요.
네.
그러면 아빠가 씨 그래야 잘 있었어? 젖도 잘 먹으려면 교회 가서 예배를 잘 드려. 애기에게는 하나님이 밥이나 고기를 안 주고 젖을 준대야.
네.
여기서 젖을 먹은 거야. 걔가 배가 불룩 나왔대야. <laughs> 근데 그거를 모르면 비참 이렇게 가는 거야. 하나님, 아빠, 나 여기 있어요. 나 아빠 집에 왔어요. 그러면 안 된디야. 하나님, 아빠, 나 우리 집에 왔어요. 이렇게 해야 교회 와서는.
아,
개념이 다르디야. 우리 집에 온 거랑 아빠 집에 온 거랑 그런 작은 마누라 집이냐 너는? 작은 마누라 애냐? 그게 뭐요? 서자.
네.
서자가 뭐요? 우상 숭배하는 사람. 이제는 안 하잖아. 그러면 그거를 띈 거요.
네.
아빠 나 여기 우리 집에 왔어.
네.
아이고 여기 우리 집에 오니까 좋네.
나 아빠랑 같이 살아요.
네.
자꾸 이렇게 해보자.
네.
응. 여기 와서 서먹서먹 아이 저희들은 종교가 달라. 그러면 안 됩니다. 우리 집에 왔는데 우리 형제들을 만났는데 아이고 저희는 뭐가 어디 있고 저희는 뭐가 어디 있고 이러면 안 되고 다 우리 형제요.
네.
하나님 보기에는 거기는 큰 딸, 여기는 작은 딸, 저기는 둘째 딸 이렇게 보인대요. <laughs> 근데 애기가 돼갖고 아이고 저희는 늙어갖고 아이고 늙어갖고 이러고 있으면 안 된대요. 그냥 하나님 나 우리 집에 왔어요. 아이고 우리 집 좋네. 마음이 평안해요.
네.
이렇게 나가요. 그러면 복을 받을 때 7배를 더 준대요.
네.
7배는 뭐요? 완벽하게 해준대요.
네.
그렇게 돈, 지혜, 능력 다 준다 소리야. 7배라 소리는. 그렇게 하고 얼른 가려. 돈 벌러 간다며.